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정치 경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년층, 장년층, 이 청장년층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 빚투, 영끌, 이걸로 인해서 지금 뭐 한강물이 어떠냐, 뭐 이런 밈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2021년 문재인 정권 때 있었던 그 비극이 지금 이 이재명 정권 시작하자마자 다시 대한민국의 청장년층을 덮치게 되는 것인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재명이 시진핑과 정상회담을 했죠. 그런데 그때 받은 선물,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할 때는 신라 금관을 선물하고, 그리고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의 사인이 들어간 야구 방망이 그리고 공을 선물을 받았죠. 이렇게 교환을 했는데, 시진핑이 이재명에게 준 그 선물, 그 선물로 인해서 논란이 되고 있고, 또 이런 가운데 중국과 시진핑에게 보여준 이재명의 자세 또 한 번 국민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번 APEC 기간 중 방한한 시진핑에게 샤오미 폰을 선물 받으며 그야말로 능욕을 당했지만 중국에 대한 이재명의 충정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혈맹 미국이 중국은 믿을 수 없는 나라라고 비판한 그날 이재명은 한중관계 전면 회복을 선언하며 곧 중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1월 2일 방한한 시진핑과 정상회담을 가진 이재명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정상회담과 관련한 게시물을 올리고 한중관계 전면 회복과 이른 시일 내에 중국을 방문하겠다는 뜻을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날 한중 역사를 넘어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라는 제하의 게시물을 통해 한중관계를 이사갈 수 없는 중요하고 가까운 이웃이자 뗄래야 뗄 수 없는 협력 동반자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는 한중 양국은 사회제도와 이데올로기 차이를 넘어 오랜 시간 교류하며 신뢰를 쌓아왔다. 그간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양국이 함께 만들어온 깊은 우정과 역사는 흔들림 없이 견고히 이어져 왔음을 확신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이번 한중 정상회담은 한중 관계를 전면적으로 회복하고 전략적 협력 동반자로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가게 됐다는 점에서 매우 뜻깊다. 정치적 신뢰를 견고히 하기 위해 고위급 소통 채널을 정례화하고 인적, 지방 간 교류도 확대해 우호적 관계를 더욱 깊이 발전시켜 나아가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은 시진핑의 초대를 언급하며 머지않은 시일 내에 중국을 찾아 양국이 한층 더 가까운 이웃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한다라고도 덧붙이며 한중 관계를 더욱 강화시켜 나가겠다는 의지를 재차 천명했습니다. 문제는 이재명의 이 같은 발언이 미국에서 중국은 믿을 수 없는 나라라는 경고 메시지가 나온 날 함께 나왔다는 것인데요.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이날 언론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중국은 신뢰할 수 있는 협력 파트너가 아니다. 비록 미중 간의 일시적 합의가 이루어졌더라도 미국과 동맹국들은 중국의 의도를 결코 경계심 없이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모두가 우려했던 것처럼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되고 미국을 비롯한 우방국가들이 중국과 벽을 쌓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만 홀로 중국과 손을 잡겠다고 선언한 격인데요. 동맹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매달리는 이재명 정권, 도대체 중국에 무슨 꿀단지를 숨겨놓았길래 중국에 저렇게 매달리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네, 샤오미. 중국에서 최고급 메이커는 아니죠. 근데 화웨이를 선물하려고 하니까 화웨이 지금 미국 제재받고 하니까 그 피해서 이제 샤오미를 선물한 것 같은데, 아니 뭐 이 휴대폰에 무슨 뭐 시진핑 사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휴대폰 이거 뭐 우리 중국제 휴대폰 우리 한국의 삼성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형편이 싸지 않습니까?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한 50만 원 하는 이런 휴대폰 성의도 없이 그냥 매장에 있는 거 한 두 개 사와가지고 이렇게 줬다. 이재명도 좀 표정이 좀 띠껍죠 지금. 뭐 이런 걸 주냐, 삼성도 아니고 애플도 아니고 아이폰도 아니고 뭐 이런 걸 주냐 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자기도 걱정이 되는지 이거 뭐 통신보안 문제는 없냐 라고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모든 중국 가전제품에는 이 백도어 프로그램 깔려서 완전히 모든 정보를 다 중국의 모처로 이렇게 온라인 전송을 해간다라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시진핑이 백도어 있는지 잘 살펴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런 싸구려 휴대폰, 물론 샤오미에서는 최고 브랜드지만 우리 삼성에 비하면 또 아이폰에 비하면 완전 싸구려죠. 이런 걸 선물 받고 사인도 하나 없는 거 이거 선물 받고 자기는 이제 최고급 특제 특별 제작한 바둑판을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황남빵, 경주 가면 아주 유명한 빵집이 있습니다. 요만한 빵인데 정말 맛있어요. 그거 혹시 지금 뭐 경주 지금 황남빵 뭐 오픈런이다 뭐 이런 거 지금 기사도 나오던데, 그거 가져가시면 집에서 전자레인지 한 10초 정도 데워서 우유하고 같이 먹으면 정말 뭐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 황남빵 많이 선물하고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거 선물 받고 그러면서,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들이 이렇게 한겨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백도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악시오스가 보도했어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중국과의 희토류 관련한 이 잠정 연기 1년 연기한 거죠. 그걸 이제 관련해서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그거 신뢰할 수 있는 거냐 하니까 중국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아니다. 그렇지만 신뢰할 수 없는 거 알고 지금 일단 뭐 이렇게 했는데 다른 동맹국들도 중국의 의도를 결코 경계심 없이 바라봐서는 안 된다 라고 미 재무장관이 발표한 그날 이재명은 이런 글을 또 올렸어요. 이제 중국 관련해서죠. 그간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우리가 역사적으로 중국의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까? 중국의 6.25 전쟁 개입으로 우리가 그로부터 전쟁을 2년 이상 더 했죠. 그리고 통일을 못했죠. 그 엄청난 짓을 불과 얼마 전에 했지 않습니까? 그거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수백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을 얼마나 침범하고 또 조선, 고려 이 시기에 이 공녀들 정말 얼마나 많이 끌고 왔습니까? 오죽하면 환향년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겠습니까? 정말 비극적으로 우리는 중국에 굴종을 하고 살아왔던 그것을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양국이 함께 만들어온 깊은 우정과 역사는 그 우정이 어디 있습니까? 우정이 있으면 한한령 내려서 한국 여행 못 가게 하고 그리고 사드 보복하고 롯데 망하게 하고 하겠습니까? 흔들림 없이 견고히 이어져 왔음을 확신합니다. 뭐 자기네들 같은 이 좌빨들하고는 우정을 했는지 몰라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하고 우정을 한 게 있겠습니까? 그것도 동맹국 재무장관이 동맹국들도 지금 그 중국의 의도 쉽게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경고 한 날 미국 쥐들은 니들이고 하고 엿먹어라 하고 이런 걸 올렸다. 정말 문제다라는 건데요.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과 시진핑이 정상회담을 하기 불과 며칠 전이죠. 정상회담 11월 2일 그리고 10월 28일 날 중국이 서해에 짓고 있는 불법 구조물 쪽에 우리 조사선이 들어가려고 했더니 그걸 막고 쫓아내고 추적하고 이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는 이런 굴종적인 이재명. 자격이 있습니까? 자격이 없죠. 자, 그래서 이런 의혹들 나오죠. 도대체 왜 중국에만 저렇게 저자세인가? 도대체 무슨 약점이 잡혔냐? 아니면 무슨 이권을 지금 우리 모르게 주고받고 있냐? 우리 그런 의혹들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때 일부러 뭐 탄소 저감이다 뭐다 하면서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계속 때리고 탄소 저감하려면 원자력 발전 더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태양광이다 풍력이다 하면서 거기서 엄청난 이권을 빼먹었을 거야 라고 하는 의혹들이 있는데 도대체 여기는 무슨 이익을 또 공유하고 있는지. 자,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정부가 우리 대한민국 청장년층들을 큰 비극에 몰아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위클리 디펜스를 통해 현재 과열되고 있는 우리 주식시장의 위험성에 대해 분석해드린 바 있습니다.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 코스피가 끌어오르는 현상에서는 투자를 재고하고 신중해야 할 때인데 이른바 포모 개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며 사회 전체의 리스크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만들어가는 나라의 미래, 벌써부터 아찔합니다. 코스피가 4100선을 넘어서면서 이른바 역대급 불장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과열 현상에 편승하기 위해 다급히 빚을 내 주식에 투자하는 이른바 포모 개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겨레와 조선일보, 파이낸셜 뉴스 등의 국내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이른바 빚투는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는데요. 지난달 30일 기준 금융권의 신용거래 융자 잔고는 25조 2726억 원으로 연중 최고치를 이미 갈아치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신용거래 융자 잔고는 투자자가 증권사로부터 자금을 빌려 주식을 산 뒤 갚지 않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통상 시장에서 빚을 내 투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예탁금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자자 예탁금은 투자자가 주식, 펀드 등 금융투자 상품을 거래하기 위해 증권사에 맡겨놓은 금액인데요. 10월 30일 기준 투자자 예탁금은 85조 7136억 원으로 사흘 만에 6조 4천억 원이나 폭증했습니다. 국내 주류 언론들은 이를 FOMO, 즉 Fear of Missing Out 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는 말 그대로 나만 제외될까 두려워하는 심리로 이러한 심리가 확산될 때는 빚을 내서 무리한 투자를 하는 개미 투자자들과 이로 인해 빚더미에 올라앉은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문재인 정권 시절인 2020년 5월부터 21년 11월 사이 이러한 포모 현상이 나타나며 주식과 암호화폐에 빚투를 했다가 막대한 빚을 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청년들이 정말 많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좌파 정권 때마다 반복되는 이러한 현상, 이제는 학습 효과가 생길 때도 되지 않았나 묻고 싶습니다. 네, 지금 빚을 내서 주식 투자를 하는 열풍이 불고 있다. 지금 코스피가 호재가 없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위클리 디펜스를 통해서 분석해드렸지 않습니까? 호재가 없는데 계속 상승하고 있다. 이건 이제 인위적인 게 개입돼 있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막 올라가니까 또 주변에서 야, 누가 무슨 과장이 이번에 주식해가지고 얼마 벌었다 하더라, 얼마 벌었다 하더라, 또 뭐 김대리도 얼마 벌었다 하더라, 뭐 김 부장도 얼마 벌었다 하더라, 나만 지금 뒤처지는 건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혹시 마지막 사다리면 어떡하죠? 지금 사다리 다 걷어차고 없다는데, 지난 2020년, 2021년 이때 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죠. 이거 급등할 때 나 그때 돈 못 벌었는데 지금 이번에 이게 기회일 것 같아. 그래서 이 아파트 청약 통장 깨고, 마이너스 통장 만들고 해서 이 주식 불장에 뒤늦게 뛰어든다 라는 걸 이제 한겨레가 보도를 했는데, 그래서 파이낸셜 뉴스 보도를 보면 이 불스피 완전히 불장이다 이거죠. 코스피가 불이 막 활활 타오르듯이 그냥 막 오르고 있다. 여기에 대기 자금이 85조, 사상 최고다. 빚투는 25조로 역대급이다. 25조가 지금 갑자기 빚을 내서 지금 여기 투자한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3천도 안 되는 코스피 지수가 지금 4100이 훌쩍 넘었죠. 그리고 이재명이 공언했던 5000 갈 수도 있죠. 그런데 지금 거의 막바지 아니냐. 뒤차 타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그래서 과거 2020년 여기 이제 9월 9일 MBN 보도인데 그때 영끌 빚투 가계대출이 최대 증가한다 라는 보도를 할 정도로 사회 문제가 됐어요. 영끌 빚투의 생계자금까지 끌어오고 있다. 자, 이런 보도를 그때 했었는데, 그래서 이 구글에 검색하면 AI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빚투 한강, 빚투 한강을 검색합니다. 빚투가 뭐냐? 빚을 내서 투자했는데 망한 거죠. 그러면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 라는 대명사였어요. 빚투 한강 하면은 빚투 한강은 한국에서 빚을 내서 주식이나 암호화폐, 코인 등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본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암시하는 속어입니다. 2021년은 코로나19로 인한 저금리 기조로 인해 주식 및 암호화폐 시장이 활황을 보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빚투, 빚내서 투자가 급증했던 시기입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지금이 다시 그 2020년, 2021년 문재인 정권의 후반기, 그걸 이재명 정권은 극초반기부터 지금 해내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은 매운맛, 매운맛 하더니 정말 뭐 이렇게 화끈하게 매울 수 있습니까? 이 5년 동안 정말로 이재명이 5년을 다 채운다면 이 5년 동안 얼마나 불행한 일들이 생기겠습니까? 그런데 이재명은 위기 비용을 국가가 감당했어요. 그러니까 야, 부채 탕감 해준다는데 내 것도 혹시 해줄 수 있는데 일단 빚내보자. 자, 금융위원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위원장이란 자가 원금 5%만 갚아도 자녀 채무 면책. 아니, 1억을 빌렸는데 500만 원만 갚으면 자녀 채무를 면책한다. 이게 무슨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금융기관 도대체 뭐 먹고 삽니까?
그래서 청년, 장년, 중년 완전히 그냥 빚더미에 올라앉게 하고, 그리고 금융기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금융기관은 망하게 하고, 그래서 빚더미에 올라앉으니까 니들은 국가에서 주는 사료를 받아 먹어야 돼. 사료 받아 먹으려 어떻게 해야 돼? 국가에 순종해야지. 이런 사회, 동물농장 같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조선일보가 보도를 했는데요. 이제 고점 아닌가? 고점 아닐까? 아까 포모라고 했죠? Fear of missing out. 나만 지금 이 상태에서 나만 제외되나? 그래서 나도 투자해야 되나? 그걸 이제 조선일보는 FOPO, 뭐야? Fear of peak out. 야, 이거 고점이냐? 고점이라는 공포. 그런데도 좀 해야 되나? 자, 이런 건데. 그래서 지금 좀 발빠른 투자자들은 빠지고 있답니다. 그리고는 코스피 하락의 배팅, 이제 파생 상품이죠. 코스피가 갑자기 하락하면 내가 이제 돈을 더 많이 먹는 이런 이 하락에 배팅한 투자자들도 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주변에 빚투 한다는 분 계시면 지금 현재 이게 고점에 다 왔을 수 있다 라는 성찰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조언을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야, 이거 지금 고점 아닌가? 내가 지금 뒤늦게 뛰어들어서 뒤차 타서 그냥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고, 이재명이 만들어가는 나라 정말 무섭기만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